본문 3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슨 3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본문 1에 해당하는 파트에서는요, 여러분에게 어법적으로 이야기해주고자 하는 파트는 most of는 가능하지만 almost of는 안 된다라고 하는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most of us picture something that is grand라는 표현에서 something이 선행사이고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 이거 다 외우라는 것이 아니라 글을 읽으면서 항상 그런 부분에 초점을 두고 여러분 글을 읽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듣거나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보면 되면 here is와 here are과 there is와 there are이라는 표현 자체의 차이점을 알라고 하는 의도에서 here are를 쓰죠. 복수 명사가 뒤에 나고요. About helping others in simple and fun ways 해서 about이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동명사고 다른 사람들이라는 표현 자체를 문장에서 복수를 씁니다. 이 부분에서는요, 주관식으로 나올 파트 한 것과 그리고 여러분에게 선생님들이 질문을 하실 때 문장 삽입으로 내기에 굉장히 좋으신 장소가 한 군데 있는데, That line of thinking makes it very easy to come up with excuses for not volunteering이라고 하는 이 부분 자체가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이라서 선생님이 서술형이나 주관식으로 내시기에 굉장히 좋으신 자리고, 그리고 이 부분을 세부적으로 어법으로 옳고 그른 거를 선생님들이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but은 역접의 의미를 나타내어주고 있는 연결어구이기 때문에 역접의 의미를 나타내는 이 연결어구는 전체적인 문장의 위치를 보는 데 쌤이 잘 물어보실 자리거든요. 그래서 자원봉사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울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 파트도 여러분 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본문 2. 본문 2에서는 what we get and what we give라는 요 병렬 구조의 자리를 잘 봐야 되죠. 우리가 얻는 것으로 살고 우리가 주는 것으로 인생을 만든다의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app that에서 이때 that은 app이 선행사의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connect A with B라는 구조를 여러분 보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installed라는 표현과 set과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waited가 전부 다 시제가 과거로 되어져 있는 병렬 구조고요. heard가 지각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쓴 것이고 realize는 과거로 표현되었고 그리고 그 realize 다음에 나와 있는 동사 표현이 내가 설치시켰다라고 하는 표현 자체에서 it was the app I had installed라는 것에서 시간적으로 그 이전에 설치시킨 것이기 때문에 대과거의 시제 일치를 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에서 a man holding은 자, 여기에서 우유병을 잡고 있는 남자라고 해서 능동의 의미의 현재 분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의 having은요, 분사 구문이거든요. 그래서 주관식으로 많이 나올 케이스가 지금 여기에 나온 본문 2에서는 요 자리와 그리고 요 자리 두 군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은 having dinner with my family라는 표현에서 여러분 본문 설명해 줄 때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었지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을 때니까 when I was having 해서 being having에서 being이 생략된 구문이라고 하는 것 이야기해 줬고요. 이 부분은 빈칸 추론 문제일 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주관식으로도 선생님이 물어보는데 butterflies라는 여러분 표현들은 이 단어는 제시해주고 물어보는 경우에 기출 문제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I answered the phone with butterflies in my stomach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 여러분 잘 기억해둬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how it works 이 부분 다음에 글 전체의 순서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것이 앱이 작동하는, 앱이 효과를 거두는 그 방법에 관련된 것들을 글의 순서로 물어보는 A, B, C, D의 순서로 물어보는 그런 유형들의 문제들도 꽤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기출의 내용입니다. 본문 3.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여러분한테 어휘로 한 가지 좀 이야기해주고 싶은데 expiration이라는 단어가 있죠. 여기도 언급하지만 expiration date라는 단어로 유통기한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언급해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본문 3에서 주관식으로 낼 만한 자리가 한 세 군데 정도 보이는데 그렇게 크게 뭐 다 외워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 자꾸 읽어보다 보면 여러분 머릿속에 사진이 찍힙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교과서나 아니면 나름대로의 여러분 개인적인 노트를 정리한다든지 하게 되면 그 내용들을 여러분이 기재해 두면 되거든요. 적어두고 외우세요. That's way too old. 자, that's way too old라는 표현 자체는 너무 오래됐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no wonder it smelled funny라는 표현과 그 다음에 off to the trash it goes라는 표현은 여러분 본문 설명할 때도 해주었습니다. 이 부분은 암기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not only but also B라는 구문에서 A뿐만 아니라 B도라고는 의미도 여러분 주관식으로 많이 내주었습니다. 자, thanks to 무엇 뭐 덕분에 덕택에 그 다음에 smiling, 그 다음에 hanging, 그 다음에 fascinating 이 자리는 전부 다 분사적인 자리죠. 근데 said smiling 웃으면서 그가 말했고 hanging up 전화를 끊으면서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분사 구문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of 다음에 나오는 helping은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동명사로 표현하는 자리입니다. If는 두 가지로 크게 나누죠. 만약 뭐뭐 하다면 이란 의미도 있지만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도 있는데 여기에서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의미의 표현이고 tried도 과거 시제이고 describe도 똑같이 과거로 표현되어지는 시제의 일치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feel이란 동사를 보게 되면 feel은 지각 동사로서 뒷부분에는 형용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great로 끝나야 됩니다.
And for every correct answer, 그리고 모든 정확한 정답에 라는 의미로 every plus 단수 명사적인 표현을 쓰고 그 다음에 이때 사용되는 전치사 for를 좀 특별하게 잘 기억해 두라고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the plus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입니다. 본문 4. 자, 본문 4는 전체적인 여러분 문제를 선생님이 내실 때 가장 많은 부분을 낼 수 있는 자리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일단 2가 되기 때문에 두 개라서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를 가리키니까 반드시 정관사 the가 붙어야 되죠. The other이라는 표현 자체 여러분이 같이 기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숙어적인 개념으로 have fun ing라는 구문이 있죠. Have fun ing 뭐뭐 하는데 재미를 가지다. Have a difficulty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다라는 표현이고 여러분 other plus는 복수 명사적인 개념이고요. 이 부분에 사용된 using이라는 표현 자체는 레몬을 사용하면서란 능동의 개념의 현재 분사이지만 이 부분의 use는 some student, 다른 학생들은 사용하였습니다 라고 해서 이거는 분사 자리가 아니라 동사 자리의 과거 시제를 쓴 것입니다. 여러분, 전체적인 연결어구 자리는 but과 그 다음에 in fact와 despite와 그 다음에 since를 잘 볼 필요가 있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 이런 연결어구가 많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든지 문장 삽입이나 아니면 빈칸 추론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쌤이 많이 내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야기거든요. 혹은 글의 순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에서 한번 좀 유념해서 봐야 될 게 despite인데 얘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구가 오고요. Despite나 in spite of는 같은 전치사구지만 though나 although나 이런 표현들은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오니까 이 자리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의 의미가 들어가서 what does making soap have to do with volunteering 이라고 하는 것은 문장 삽입의 자리로서 역접의 연결어구와 연결되어지는 굉장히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선생님이 이 마지막 문장 yet라고 하는 표현으로 되어져 있는 두 문장 나오죠. 그죠? 앞부분을 문장에서 빈칸 추론으로 내시든지 아니면 since 이의 부분을 문장에서 빈칸 추론으로 내든지 글의 흐름으로 학생들이 잘 이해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Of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나온 동사는 동명사를 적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ing가 붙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부분에서 본문사에서 주관식으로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좀 긴 문장이니까 선생님들이 몇 가지의 단어를 제시해 주겠죠. Washing your hands with soap is one of, one of의 표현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one of 다음에 뒷부분에 복수 명사도 학생들이 확인해야 되고 washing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사용되니까 항상 술어는 단수라고 하는 개념도 익혀야 되고 그래서 is를 사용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to prevent the spread of the disease에서 막는 방법이라고 해서 to 부정사의 용법까지 적용시킬 수 있는지 아는 이 부분은 주관식으로 굉장히 내기에 좋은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본문 4에 보면 글의 흐름으로 지금 천연 비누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죠? 천연 비누를 가지고 우리가 비누를 만들어주는 이유는 이런 손을 씻는 것 자체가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값싼 방법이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고 그로 말미암아서 질병의 확산을 막아주고 그래서 이런 단순한 손 씻기의 이런 관행이, 손 씻기의 그런 행동이 사람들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여러분 연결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뭐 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죠. Despite the health benefits soap is very hard to come by in some region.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는 비누를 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데 왜냐하면 하루에 급여보다 more than a day's wage보다 훨씬 보다 더 비싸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비누 좀 만들어 줘야 된다는 내용이니까 come by까지도 글의 흐름상 여러분 적절한 단어와 연결시킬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본문 5. People that, centers that, countries that 전부 다 선행사를 갖고 있는 관계의 대명사 주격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접속사고요. that they니까 지시 형용사입니다. 자, eating과 그 다음에 using이 연결되어지는 여러분 병렬 구조고 help는 지각동사니까, 아, sorry, 사역동사니까 사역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뒷부분에 improve까지 같이 연결되어지는 help improve 이렇게 되어지는 병렬 구조인데 이 부분에 improve their health라는 것 자체가 전체적인 이 본문 5에서 빈칸 추론의 자리에 내기에 굉장히 적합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내용의 이해를 해서 아이들이 이 내용의 흐름상에서 가난한 나라의 사람을 뭐 손을 씻게 도와줌으로 인해서 그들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거니까 improve their health라는 표현 자체가 굉장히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전치사 다음 나온 동사는 동명사적인 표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레슨 3에 해당하는 리뷰는 모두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